사운드 포럼에 사라지다 11, 사라지다 11이라는 인티앰프를 중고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공제 가격이 198만원이었던 걸로 알고 저는 중고로 180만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버전이 좀 다른 게 있어서 내부를 좀 확인을 하려고 열었습니다. 이게 문도르프 버전이 있고 일반 버전이 있다고 하는데, 파신 분께서는 일반 버전이 아닌 문도르프 버전이라고 해서 그 비싼 콘덴사, 문도르프 콘덴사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저는 구입을 했는데, 당시에 뚜껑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집에 와서 연장을 갖고 지금 열고 있습니다. 제가 구입을 할 때 여기에 스크래치에 대한 언급이 하나도 없었는데 가서 도착을 하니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저는 이걸 언제 팔지는 모르겠으나 이제 오디오의 마지막 단계에 있어서 그냥 윌슨 와트퍼피 5.1 정도 물려가지고 블루투스도 듣고 PC에 연결해서 그렇게 들으려고 사는 겁니다. 스텔로 700이라는 모델을 구입하려고 했으나 500을 써보고는 실망이 많아서 너무 소리가 평면적이고 힘없는 소리가 나서 이게 좋다고 해서 이거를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열었습니다. 여기 보면 문도르프가 들어있긴 하네요. 4개가 들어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4개가 보이네요. 저 안쪽에 콘덴서 다리가 보이죠? 예, 이렇게 4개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이 콘덴서가 오디오 얘기로 경천동지할 소리를 제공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사운드 포럼의 소리 튜닝은 요즘 분들이 좋아하시는 cool and clear 소리가 나는 건 분명합니다. 더 세밀한 부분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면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되게 만족하는 디자인입니다. 아쉬운 거는 너무 케이스에 돈을 들이지 않았고, 물론 골드문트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케이스가 허접하긴 하지만 나름 소리로 보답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구입을 하고 뚜껑을 열어보았습니다.
만듦새는 굉장히 좋고, 예, 더 이상 부품 업그레이드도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콘덴서나 저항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소리로서는 듣고 판단은 가능한데, 어디를 교환해야 어떻게 소리가 변한다는 거는 모릅니다. 하지만 그냥 스텔로 500보다는 더 소리가 좋지 않을까. 그리고 블루투스로 잠깐 시청을 해봤는데 블루투스 음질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출력석이 뭐가 들어갔는지는 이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내부도 굉장히 잘 만들었고 배열도 좋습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이 가격대에 바랄 게 없을 듯 합니다. 일단 집에 있는 스피커 매칭으로 몇 개의 음악을 녹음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아쉽네요. 케이스는 너무 허접하네요. 네. 이게 250W가 나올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전에 사용했던 크렐 80B나 KSA 100이나 이런 거에 비교할 건 아니지만, 250W라고 하니까 다시 또 뻥 250W인가 고민스럽네요. 함께 제공되는 리모컨입니다. 그냥 글쎄요, 이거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으나 리모컨 볼륨 selector 정도 움직이니까, 네. 크기는 작습니다. 5만원짜리 지폐와 비교가 되시죠? 반 접은 거하고, 네, 요만합니다.